자, 이번에 할 게임은 Penumbra. 어, Penumbra는 그 옛날에 출시한 Penumbra라는 공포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 게임을 모티브로 만든 팬 게임이라고 하는데, 일단 스토리는 어, 어떤 한 남성이 산악 등반을 하다가 어떤 시설을 발견하고 그 지하 벙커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시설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다룬 게임이라고 하진 않고요. 네, 스토리 모르겠어요. 그냥 그럴 것 같아서. 페넘브라도 좀 지하 벙커 같은 데 들어가거든요. 일단 주인공이 눈이 좀 많이 내리는 장소에 있습니다. 네, 여기 들어가는 거겠죠. 누가 봐도 주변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지만 코인 하나 있다. 코인. 동전 얻었어. 오케이. 돈 버는 게임인가요? 비트코인 하나 챙-, 챙겼고요. 오, 여기 지하 내려가는 시설이 있다. 땅굴이 있네? 쭉 내려갈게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건 뭐지? 불빛을 비추고 기둥에 불빛을 비추면 뒤에 그림자가 나오는데 이게 힌트인가? 기둥 뒤에 공간이 있다라는 학계의 정설? 어, 진짜 그, 그거 나왔어. 기둥을 비추는 불빛. 그 뒤에는 어쩌라는 거죠? 이거 갖고 가야 되나? Flashlight가 없는데? 이 기둥이 힌트인가요? 기둥의 그림자를 따라가는 거 아닐까? 쉿. 맞나봐. 뭔 소리 남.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막혀있어요. 한참 걸어간 줄 알았는데 벽이 있었네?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지? 이거 뭐임? 기둥을 회전해라? 한 바퀴 돌라는 건가? 계속 돌아볼게요. <gasps> 우와! 헐! 페넘브라에서 모티브 영감받아서 만든 게임 아닌 것 같은데? 방식이 색, 색다른데요? 그건 스토리 게임이었고 이거는 뭔가 신, 신기한 공포 게임이네? 어, 나 여기서 왜 내려가는 계단 어디 갔어? 아, 깜짝이! 갑자기 어떤 이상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놀란 게 아니고 갑자기 갑자기 새의 지저귀는 소리가 나네. 오, 뭐야? 동굴 생겼어. 완전 신기하네 게임. 이거 뭐임? 정령인가요? 어, 동전 또 있어. 비트코인. 왜 안 챙겨줘요? 어, 챙겼다. 나이스. 이제 부자 될 수 있어. 비트코인 두 개 챙김. 정글 같은 데 들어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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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지 마셈. 아니, 깜짝, 갑자기 깜빡이도 안 켜고 오네? 어? 아이, 놀랐네, 씨. 뭔데 내 뒤에 또. 아, 진짜 내 뒤에 있는 거 아니지? 어? 뒤도 안 보고 그냥 달려갈게. 어, 좀 재수없는 얼굴이 오네요. 도망가야 될 듯. 오케이, 달렸어. 안전하다. 안전하겠지? 안 오나봐요. 우와, 여기 뭐야? 잠깐만. 뭔 소리야? 여기 어딘 요정들이 살고 있나봐. 이게 뭐하는 데임? 엄청 큰 건물 나왔는데? 우와. 자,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셀럽이 됐습니다. 이 건물 제 명의로 된 건물이고요. 놀라지 마세요. 연락처 달라고 하지도 마시고요. 여기도 코인 있네? 비트코인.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 하나는 그냥 안 먹을게요. 어, 게임 신기하게 만들어놨다. 우와, 저기 작은 배 있어. 소인국 테마파크 이런 데 온 것 같아. 완전 귀엽네. 응? 뭐 하는 걸까요? 작은 뭔가 건물들도 많고. 와, 엄청 크다 여기. 건물에 왔는데 왼쪽은 좀 어둡고 오른쪽은 좀 밝아요. 저는 쫄보가 아니기 때문에 밝은 데로 갈게요. 뭘까요? 이거 뭐임? 일단 뭔지 모르겠으니까 다 챙겨. 이거 뭔지 아는 사람. 한자 거꾸로 뒤집어 놓은 건가? 이거 뭐예요? 점자면 나는 모르는데? 출구? 문이 열리지가 않아. 유료? 유료래요? 돈 내고 들어가는 곳이야? 유료면? 음, 무료가 아니고 유료인가 보네요. 그럼 여기로 가는 건가? 여탕이라고요? 오, 이거 뭐야? 뭘까요? 한 바퀴 돌라는 건가? 뭘 의미하는 거지? 이렇게 어... 계단들이 있는데, 아, 알겠다. 어디든지 계단을 통해서 저 안쪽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저 끝에서 한 바퀴 크게 돌라는 것 같은데? 맞지? 그냥 이렇게 돌래. 어. 이렇게 계속 돌도록 하겠습니다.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 내가 들어왔던 데 사라졌어요. 어, 여기 엄청 밝아지는데 점점? 어, 뜨거워요. 뭐야? 어, 열이 한껏 올라오는데요? 응? 어, 땀나네? 뭐야, 길 막혔는데? 설마 아까 그 또 얼굴 오는 거 아니겠지? 여기도 막혔나요? 뭘까? 뭐지? 오, 계단 생겼어. 어, 게임이 엄청 신기하네. 저기 끝에 문이 하나 있고요. Penumbra 그 게임 좀 비슷할 줄 알았는데 전혀 달라. 이름만 그거네. 도망갈 준비. 뭐지? 계세요? Anybody here? 뒤로 가야 되나? 뒤로 가는 건 여기 안, 안 넘어가지는데? 잠깐만, 뒤에서 뭐 오나 설마? 어... 어... 뒤에 문 열... 오! 깜짝 거미 모임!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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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오, 막힌 길 막힌 길 막힌 길 막힌 길 막힌 길. Oh shit, oh shit. 아, 깜짝아. 아, 위에 그 지붕 있는 데가 안전한 데인가 봐. 오케이, 나 이제 알았어. 지붕 있는 곳이 안전한 길이야. 근데 거미가 오니까 아이고 나 영락없이 죽었네. 아니, 아니네. 오케이, 좋았어. 이런 지붕이 안전한 곳이야. 어, 미로 지도가 나왔고요. 자, 보자. 일단 내가 있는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으니까 있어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왜 넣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지금 튀고요. 오케이. 잘하면 넘어갈 수 있을 듯. 얘가 그냥 한 바퀴 도네. 크게. 아닌, 아닌, 아닌가 보네요. 오케이. 지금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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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오케이, 안전. 어, 이 거미 뭐냐 이거. 빨리 넘어가야겠다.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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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지금. 오케이. 대기. 대기. Relax, calm down. It's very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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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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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역시 게임 잘해. 저기까지 가면 된다. 밝은 빛. 밝은 문. 섣불리 움직였다가 거미가 방향을 틀어버리면 내가 죽겠다! 죽어버렸네?
아니, 너무한 거 아니요? 음? 아, 나 죽이지 마셈! 어, 깜짝, 안, 안 할게요. 진짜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제대로 하래, 제대로 하래. 열받았어, 거미도. 그만하래. 어? 대충대충 할 생각 하지 말래요. 자기 빡세니까. 화났나봐. 오케이. 아니, 거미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손에 땀을 쥐게 만드네. 끝에 돌아가서 고고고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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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갈 수 있어. 무조건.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드디어 다 왔다. 낚시 타이밍 한 번 주고, 낚시 한 번 주고, 다시 금방 돌아올 거니. 맞죠? 내가 저기 갔으면 아마 걸렸을 거야. 정확히. 지금 낚시, 낚시 타이밍 한 번 다시 돌아오죠. 그렇지. 지금 이제 빠질 거야. 지금 더할 나위 없는 타이밍이죠. 끝! 뭐야, 왔어. 뭐임? 하, 드디어, 드디어 나의 수건을 풀어낼 그 공간에 왔군. 이것을 찾아 어연 육십 년째 먹지도 않고 달려왔다. 한 바퀴 또 돌래요. 어, 신기하겠다. 이거 또 뭐 나올 것 같아. 베이스 캠프 나왔죠? 베이스 캠프 나왔고요. 베이스 캠프 나왔죠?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건가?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이미 나온 거 아닐까요? 저거 나온 거 아닐까? 저거 가, 가는 거 아닐까요? 이미 나온 거 아님? 사실? 맞네. 이미 나온 거. 아, 뭐야. 설마 그 반전인 거 같은데? 결국 또 다시 반복이라는 거 같은데? 맞지? 다시 주인공 저기 들어가서 또 아래에서 또 하고 또 나와서 또 돌고 또 들어가고 또 나와서 무한의 인피니티에 대한 그런 게임을 만든 것 같은데요? 맞지? 영원한 굴레다 뭐 이런 공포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좋아요.